뉴시스의 김태규 기자입니다. 개인적으로 3전 4기 끝에 질문할 기회를 얻게 됐는데요. 그 점 감회가 굉장히 새롭습니다. 앞선 질문과 연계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대통령께서 특별 사면에 대한 입장을 묻는 질문에 굉장히 좀 고민이 많은 표정이 가까이서 보였는데요. 그 연장선상에서 방금 나온 질문과도 좀 연장선상이 좀 연관돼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현재 진행형의 검찰 개혁의 관점에서 한명숙 전 총리의 특별 사면과 두 전직 대통령의 사면을 함께 놓고 고민하시고 있는지 궁금하고요. 왜냐하면 대통령께서는 한 전 총리의 구속 당시 검찰의 표적 수사, 정치적 수사의 희생이 된 측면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언급하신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생각이 좀 났습니다. 그래서 시점상으로는 대통령께서 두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을 지금 언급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주셨었는데, 그러면 혹시 퇴임 전에 결단을 내리실 생각이 좀 있으신지, 한 전 총리와 두 전직 대통령 간에 같이 사면하는 방안을 함께 고민하고 계신지 그 부분 궁금합니다.